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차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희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평강과 온유함으로 저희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에베소서 4장 31에서 32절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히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용서와 사랑으로 저희 분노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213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과 용서로 저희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119장 11절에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속에서 저희 분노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저희 마음이 살아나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 속에서 저희 마음이 새로워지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온전한 사랑이 저희 모든 두려움과 분노를 내쫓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사랑 속에서 저희 마음이 치유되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희 마음이 새롭게 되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사랑 속에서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저희 마음이 깨어나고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주님의 평강 속에서 안식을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위로 속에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에서 4절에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위로가 저희 마음을 감싸고 저희 분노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 분노가 주님의 평강 속에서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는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안에서 능력을 얻고 저희 분노가 주님의 평강 속에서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과 사랑을 의지하며 주님의 평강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